자, 반갑습니다. 제서리뷰입니다. 오늘은 네네치킨 신메뉴 코찡마요 준비해봤는데요. 세팅하고 오겠습니다. 소스는 이렇게 두 개 주셨습니다. 소스는 하나여도 될 것 같은데? 이야, 와, 이거지. 진득하다. 코찡마요 비주얼. 야, 진짜 맛있어 보입니다. 고추냉이 마요 소스도 엄청 딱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 오신 분들 유튜브 구독과 틱톡 구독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뼈가 19,000원이고 순살이 21,000원입니다. 비주얼을 요렇게 일단 먹어볼게요. 와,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와, 와, 고추냉이 엄청 많은데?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
지금 요규에서 할인 이벤트에서 요규에서 샀고요. 코가 뻥 뚫리는 맛? 와사비 과자 있잖아요. 그거 먹을 때 많이 뿌리면 사람들 잘 못 먹을 것 같은데? 이 정도면? 초밥에 밥 대신 와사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지금 코가 뚫렸어. 거의 그 수준. 지금 양파를 다 안 뿌렸거든요. 네네치킨이 좀 파닭이랑 뭐 이런 양파 같은 걸 많이 주셔가지고 이런 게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네네치킨은. 겁나 맵대? 이야, 이거 엄청 매울 것 같은데? 와, 이 정도 맵기면 와, 감기 걸리신 분들 코 확 뚫리겠다. 나 눈물 나. 보여? <laughs> 눈물 나, 눈물 나. 이거 호불호 진짜 많이 갈리겠는데? 저도 꽤나 고추냉이 되게 좋아하거든요. 고기 먹을 때 고추냉이 좀 찍어 발라서 먹으면 맛있잖아요. 그것처럼 엄청 맛있게 먹는데 이거는 좀 많이 맵다? 유튜브 안 하면 저 이런 치킨 신메뉴 안 먹지 않을까 싶네요. 여러분, 네네치킨 많이 드세요? 저는 네네치킨 잘 안 먹거든요. 최근에 나왔던 레드 마요 착착인가? 그거 다음으로 거의 처음 먹어보는데 그냥 지난번 신메뉴가 좀 더 괜찮았던 것 같아요.
코찡이 청양마요 치킨 업그레이드 버전? 그건 또 처음 들어보네. 솔직히 네네가 양은 좀 있는 것 같거든요. 근데 무난해. 너무 무난해서 뭐가 메인 메뉴라고 뭐 하기가 좀 힘든? 근데 제가 처음 먹었을 때 완전 코찡이긴 했거든요. 닉네임 잘 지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초코볼이었나? 요교에서 이벤트에서 받았는데 한번 먹어볼게요. 초코볼. 그냥 홈런볼 빵 버전 같다. 베리 한 입. 오, 코찡하다, 코찡해. 그리고 냄새도 좀 알싸하고 닉네임에 맞게 코가 찡, 찡찡합니다. 소스 제가 먹어보니까 고추 마요랑 좀 고추냉이랑 그냥 마요네즈 섞은 맛? 거기에 뭐 참깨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후추 좀 들어가고. 네네치킨은 좀 마요 치킨들이 맛있는 것 같아요. 다른 치킨집에 비해 퍽퍽살이 되게 퍽퍽해가지고 조금 먹기 불편하네요. 자, 양이 적진 않은데 막 엄청 땡기지가 않아, 맛이. 물론 지전차가 있긴 하겠지만 나한테는 고추냉이가 너무 세다. 땀이 많이 날 수밖에 없는 게 조명 켜고 뭐 하다 컴퓨터 켜고 그러다 보니까 땀이 좀 나네요. 다들 점심 뭐 드셨어요? 저는 지금 점심 먹으려고 켰습니다. 진득하다.
네네 코찡마요 치킨 와사비를 좋아하는 저로서도 조금 와사비 맛이 강해가지고 조금 많이 매콤하다. 그리고 코가 많이 뚫리는 코찡마요. 진짜 코찡이라는 이름을 잘 지었다는 생각이 들고 개인적으로 다음에 재구매 의사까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치킨 리뷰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과 알람 설정 꼭 눌러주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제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제가 네네 치킨을 안 먹어봐서 그런지 마일드 맛이나 뭐 핫 이런 맛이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. 이 마요 소스 두 개만 있어요.